안녕하십니까. 오늘 청년위원회 정책협의회가 기독청년운동의 에큐메니칼 레시피를 논하는 삶의 자리는 한반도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생명의 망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지속 가능성이 극도로 약화된 현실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루며 국민소득 삼만 달러가 넘는 선진국, 세계 십 위의 군사비 지출국, 세계 육 위의 군사 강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와 국가 안보가 생명 안보를 이루는 적극적 평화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명 안보의 관점에서 볼 때 대한민국은 위험 사회입니다. 전 지구 생명 공동체가 직면한 기후위기 시대에 지디피 세계 구 위인 대한민국의 기후위기 대응 지수는 최하위권입니다. 대한민국의 상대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네 번째로 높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세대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의 자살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부동의 일 위요 출산율은 최하위입니다. 청년 세대의 자살률이 크게 늘어났고 이십 대 여성의 자살 증가율은 가장 높습니다. 청년기 여성의 자살 충동 이유는 경제적 어려움, 실업, 미취업 등의 직장 문제, 가정 불화, 소외와 고독, 신체적, 정신적 질환과 장애 등의 순입니다. 청년 세대의 자살률 급증은 사회 경제적 모순의 집약으로 청년 자살은 사회적 타살입니다. 청년 세대의 높은 자살률과 지난 이십 년간 계속되어 온 초저출산율 사이에는 깊은 상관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강력한 경제안보와 국가안보 이면에 감춰진 생명안보의 민낯입니다. 청년 세대는 오늘과 내일을 세워나가는 희망의 주체입니다. 청년 세대는 시간의 흐름의 끝자락에 매달려 오는 다음 세대가 아닙니다. 청년 세대는 지금 여기 삶의 자리에서 기성세대가 알지 못하는 꿈과 지식과 저력을 가지고 한 시대에 상호 공존하는 가치관과 문화를 형성하는 동시에 기성세대로 하여금 자신들을 통해 미래를 계획하도록 도전하는 세대입니다. 총체적 위기 상황일수록 분파적 이해관계와 분절적 사고방식을 넘어 문제의 근원인 생명에 통전적으로 천착해야 합니다. 생명은 기독 청년 운동의 영성이고 전략이며 공동의 에큐메니칼 레시피입니다.
지구촌의 위기도, 대한민국의 위기도, 교회의 위기도, 개인의 위기도 생명을 중심으로 깊은 상관성을 가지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계와 지역, 교회와 사회, 세대와 성별 간의 간극을 넘어서 생명의 관점에서 파괴된 상호의존성의 망을 성찰하며 근본적 대안을 모색하고 실천하는 에큐메니칼 생명 선교 연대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냉전적이고 확증 편향적이며 교조적이고 전체주의적인 사고방식을 벗어나 역지사지와 상호 보완적 일치가 가능한 의사소통적 합리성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청년 세대가 기성세대와 한국교회의 거울에 비춰진 자신들의 절망적 모습을 창조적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에큐메니칼 생명 선교 운동의 주체가 되기 바랍니다. 이 운동이 전개되는 과정에 기성세대와 한국교회가 스스로를 비판적으로 성찰하며 변화와 갱신을 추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번 정책협의회가 치유되고 화해된 생명의 망을 회복하기 위한 에큐메니칼 생명 선교 운동의 진보를 가져오기 위해 생명의 레시피를 공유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